성도는 지혜롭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부지런히 듣고 배우는 일에 힘써야 돼요. 성경이 말하는 죄 가운데 하나는 무지입니다. 특별히 호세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 육 절에 보면 무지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 때문에 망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뒤를 뒤이음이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모르는 것을 행할 수 없죠. 그리고 잘못 아는 것을 바르게 행할 수는 없습니다. 이성의 작용은 바로 판단력을 얻는 거예요. 올바른 판단력을 얻기 위해서 성도는 그러므로 부지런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무엇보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기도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속사람을 구성하는 요소는 양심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양심이 더욱 민감해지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영성이 깊다라는 말은 달리 말하면 양심이 민감해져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작은 잘못을 별것 아니라고 무시하다 보면 큰 잘못을 스스럼 없이 범하게 된다라는 교훈의 말씀인데, 성령은 우리가 죄에 대해, 무지에 대해 무감각해지지 않고 민감해지도록 역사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이 충만하면 어떻게 될까? 무엇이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거냐? 죄에 대해 민감해지는 것을 성령이 충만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처음에는 행위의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되고, 더 나아가면 마음속으로 짓는 죄, 즉 의식적으로나 무의식적으로 짓는 죄, 그리고 습관으로 짓는 죄에 대해 민감해지게 됩니다. 성도는 자신의 본성, 즉 죄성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데 이것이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으로 계시면 내 본성에 선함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죄에 대해서, 생각에 대해서, 의식에 대해서, 무의식에 대해서, 습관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죄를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이 충만하면 신앙과 삶과 죄에 대해 민감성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어떤 작은 악이라도 작은 잘못된 습관이라도 버리게 만든다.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셋째로 의지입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뭐 이런 찬송도 있는데 이 의지의 문제라는 거예요. 믿음의 문제이기 전에 의지의 문제다. 그런 겁니다. 성도의 삶이 앎과 행함의 일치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을 이루는 것이 의지, 즉 선택과 결단이라는 거예요. 이 선택과 결단은 내가 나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의지를 좌지우지해서 하나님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조상들은 지행합일 또는 지행병진을 추구했는데 오늘 믿는다고 하는 나는 지와 행이 따로따로 노는 것을 종종 깨닫게 됩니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하나가 돼야 된다. 이게 지행합일이고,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같이 가야 된다. 아, 이것이 지행병진인데, 하나님을 믿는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고 하면서 정작 지행합일 또는 지행병진은 추구조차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오늘 믿는 자의 그리고 저의 실상임을 깨닫게 될 뿐입니다. 의지 박약일 수도 있고 올바른 일을 행하다가는 손해가 막심하다고 하는 생각 때문일 수도 있고 성경의 가치관과 세속의 가치관의 충돌 때문일 수도 있어요. 이런 것 때문에 의지가 약해져서 타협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신앙 양심에 찔리는 일이지만 눈앞의 이익, 즉 정욕을 이기지 못해 잘못을 저지르기도 하는데 이러한 것을 이길 힘이 의지에 있다라는 거예요. 내 의지에 따라서 선택하고 결단하는 것은 내 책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신앙 의지가 강해지기를 바라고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늘 기도해야 되고 이것을 위해 말씀에 깊이 뿌리를 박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각 사람의 심령에 거하실 때 비로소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바로 알도록 일깨워 주시는 진리의 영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 성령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먼저 죄에 대한 책망이 성령의 역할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거예요. 계약, 즉 시내산 계약법인 율법과 십계명의 말씀, 그리고 무엇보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십계명을 재해석하신 말씀과 산상수훈의 말씀을 위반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죄입니다. 교회가 세상 구원에 무한 책임이 주어져 있다라는 것을 모르고 오로지 개인 구원 차원에만, 영혼 구원 차원에만 머물러 있는 것을 죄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